안녕하세요. 가정용노래방기계 설치 전문가 정훈입니다. 가정용노래방기계 전국에서 제품 설치 구입 문의가 많으신데요. 오늘도 열심히 가정용노래방 기계를 설치하고 왔습니다. 가정용노래방기계 제품 구입 원하시거나 궁금한 점 있으실 땐 언제나 저에게 전화 주시면 제가 여러분께 설명도 해드리고 또 전국 어디든지 설치까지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정용노래방기계 구입 문의 언제나 노래방 정보센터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가정용노래방기계 세 가지 타입으로 많이 설치하고 계신데요. 기본형 제품, 집에 있는 TV와 연결해서 내 목소리도 노래 반주 소리도 그리고 가사도 집에 있는 TV를 통해서 보시게 되고 소리도 TV의 스피커를 통해서 나오게 되는 기본형 제품부터 노래방과 동일하게 반주기, 앰프, 스피커 2개, 그리고 마이크, 그리고 조명까지도 이렇게 노래방과 동일한 시스템을 구축해서 이용하시게 되는 고정식, 그리고 이동식 제품, 이동식 케이스에 모니터 있고요. 반주기, 앰프, 스피커, 하단 스피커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실내에서 실외에서도 쉽고 빠르게 이동해서 설치해서 이용하시는 이동식까지 세 가지 타입으로 많이 설치하고 계십니다. 우리 집에 어떠한 제품을 설치해야 좋을지 고민되신다면 저에게 전화 주시면 제가 여러분께 설명도 해드리고 설치까지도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정용노래방기계 구입 문의 언제나 저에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